조폭과 아줌마의 에? 공통점은 에, 몰려다 떼거리로 몰려다닌다. <laughs> 아줌마는 혼자 다니는 일이 없어. 조폭들도 몰려다니잖아. 그래서 공통점은 떼거리로 몰려다닌다. 자, 두 번째는 말끝마다 형님 형님 한다. 조폭들은 형님 형님 네 알겠습니다 형님. 아줌마들은 형님 이리 앉으셔. 형님 밥 먹으러 갈까? 형님 어디 왜 이렇게 요즘 왜 이렇게 안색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응? 말끝마다 형님 형님 한다. 세 번째는 어느 몸 한 구석에 문신이 있다. 조폭들은 온몸에 문신이 있는데 아줌마들은 눈썹 눈썹 문신 안 한 사람이 이상해. 손 들어봐. 안 한 사람. 여봐, 한 명도 없어. 있어? 여기 이런 데도 안 했어? 네, 이분은 앞으로 형님이라고 하지 마.